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 읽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십삼 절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어, 빌립보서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은 메시지 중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확신 없는 신자들에게 줄 메시지 삼 번입니다. 예수의 이름. 아, 제가 이제 왜 확신 없는 신자들에게 줄 메시지, 이걸 메시지 하는지를 아셔야 돼요. 현장에 딱 나가보면요, 구원의 확신 없고요, 새로운 생명 얻었다는 거 모르는 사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구원과 영접과 하나님 함께하는 의미를 모르는 사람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딱 얘기만 하면 바로 그 메시지에 반응할 수 있는 사람 많아요. 교회 다니면서 불신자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많아요. 저는 여기, 여기 근처 뭐 교회 그 성도들 영접 많이 시켜줬어요. <laughs> 하도 영접이 안 돼 있어. 아이들 중에 영접 안 된 사람도 많은데 어른들도 그래요. 근데 제가 딱 만나서 복음을 딱 전하는데 생명이 뭔지 구원이 뭔지 몰라요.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말을 안 해줘. 여러분 학교에 가면은 여러분 주변에 있는, 아니면 여러분 직장에 있는 여러분 주변에 교회 다니는 사람 있잖아요. 확신 없는 사람 태반입니다. 생명 모르는 사람 태반이에요. 특히 오늘 말씀대로 예수의 이름의 가치와 축복이 뭔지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그럼 뭐 하면 됩니까? 가서 그들을 팀 사역, 뭐예요? 요거를 사역을 해줘서 이 사람이, 아, 내가 이런 사람이고 이런 축복을 받았구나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나갖고 일단 기존 신자다. 근데 예수 믿고 있는데 이 사람 예수 믿는 거 의미 모른다. 그럼 설명해줘야 돼요. 영접이 뭐고 구원이 뭐고 생명이 뭐고 예수의 이름의 가치가 무엇이고 내가 도대체 어떤 존재인지를 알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기도할 수 있도록, 자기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해답을 얻을 수 있도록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말씀 운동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이 여기서 했던 교재 그냥 있잖아요. 요거 그대로 그냥 복사해갖고요, 딱 그대로 가져서 쓰시면 돼요. 엄청 쉬워요. 그냥 읽어만 줘도 된다니까요. 근데 그거 모르는 사람 태반이에요. 한번 테스트 해보시라니까. 이거 딱 그대로 갈고 여러분 주변에 예수 안 믿는 사람한테 예수의 이름의 뜻이 뭔지 알아? 물어보세요. 몰라요. 어, 그게 뭐였지? 이런다니까요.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 전혀 몰라요.
그리스도가
예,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 그리스도의 어떤 직분과 그 가치와 그 축복이 무엇인지 모르니까 신앙생활도 대충 하죠. 그러니까 왜 제가 이거부터 하냐면 우리가 현장 전도하다 보면 반드시 만나요.
뭐예요? 신자들을 만나요. 그러면 그 신자들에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답을 줘야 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예수가 도대체 누구십니까? 예수 이름의 뜻이죠. 그 제가 현장에 가서 예수가 무슨 뜻이냐 하고 물어보면은 한 반 정도는 알고 반 정도는 모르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대충 이제 때려 맞추는, 이렇게 교회 좀 오래 다닌 사람들 대충 때려 맞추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예수라는 뜻이 뭡니까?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오늘 이십일 절이죠. 예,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다. 자, 원래요, 예수란 말은 구약 성경에 여호수아, 호세아가 예, 변해서 예수라는 단어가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 여호수아, 호세아의 뜻이 무슨 얘기냐면 여호와의 구원, 이런 뜻이에요. 예전에 우리 최수호 목사님이요, 이렇게 설교를 다 해주셨거든요. 그때 저는 많이 각인이 됐는데, 아주 우리 목사님 설교는 명설교입니다. 여러분 옛날 설교들 잘 모르시잖아요. 저는 녹취를 했기 때문에 아는데, 아주 옛날에 뭐 찬양이 뭐냐, 저는 그때 되게 많이 배웠는데 우리 성도님들은 이렇게 잘 모르실 수 있어요.
음.
저는 말씀을 되게 이렇게 자세히 풀어주셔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거든요. 예수의 이름도 옛날에 이미 했어.
음.
우리 최수호 목사님이. 그때 뭐 얘기했냐. 그러니까 우리 목사님은 강, 이제 강의식으로 좀 많이 해주시기 때문에 약간 성도들이 어렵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 그걸 반복만 하면 돼요, 여러분이. 평상시 삶에. 그러면 여호와의 구원이에요. 여호와의 구원. 자, 이름 자체가 뭡니까? 예수의 이름 자체가 뭐예요? 멸망이 아니고 구원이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예수의 이름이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멸망받아야 되는데 구원할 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잘 나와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누구 줬어요? 예수님을 주셨는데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예, 멸망치 않고 어떻게 해요? 구원하려고. 그러니까 이게 구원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처음부터 약속되신 분이고 우리를 살리러 오신 거죠. 왜 그렇습니까? 모든 사람이 멸망 가운데 있는 거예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래서 여러분 사람에 실망할 필요 없어요. 왜요? 사람이 좀 이상한 짓 했다? 당연한 것이다. 아, 가끔 가다 보면 누구한테 실망했대요. 당연한 것이다. 사람들이 이렇게 막 얘기를 하거든요. 저는요, 뭔 사건이 일어났다? 당연한 것이다.
음.
저는 그렇게 봐요. 왜요? 결국 죄짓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대로 멸망과 저주 가운데 갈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잘 모르는 거예요. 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우리가 좀 많이 기억해야 될 거는 뭐냐? 네, 너무 리얼한 현장. <laughs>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이렇게 멸망 가운데 빠져야 될 사람을 살리고자 하신 거죠. 죄를 인간은 해결할 수 없어요.
음.
죽음에 이릅니다. 죄는 사망에 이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멸망 중에 있는 창세기 삼 장의 인간, 하나님을 떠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면 마귀짓해요. 아, 그 이번에 아, 진짜 마귀짓 한 사람 나왔잖아요.
음.
예. 왜 그 아이들하고 뭐 그 사람들이 뭔 잘못을 했다고 칼로 찔러 죽입니까? 마귀에게 잡혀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인터뷰 나와갖고요, 막 자기가 잘났다는 듯이 막 얘기하니까 사람들이요, 뭐 반성도 못한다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영적으로 잡혔다는 걸 못 보는 거죠. 그렇게 잡히고 있는 사람이 많고 잡힌 사람이 많아요. 현장에 가보시면. 그냥 다만 그렇게 영적으로 이 사건을 한 번씩 사람들이 빵빵 저지르니까 그런 거지. 만약에 우리나라 총 들고 총 사용할 수 있으면 아마 우리나라는 희대적인 총기 살인이 일어날 수 있는 나라거든요. 이게 이런 사람들이 만약에 총 들었다면 몇 명이 죽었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근데 이게 미국에도 많으니까 총기 사고가 자꾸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다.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요, 구원을 처음부터 약속해 놓고 그 구원의 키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마귀에게 묶여있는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하시는데 두 번째 뜻이 되게 중요해요. 예수의 또 뜻 두 번째. 아까 우리 일 장 이십삼 절 읽었죠? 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두 번째 이름이 임마누엘입니다. 예수님은 임마누엘하게 오셨어요. 자, 임마누엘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근데 저는요, 이상하게 왜 임마누엘이라 했을까? 나와 함께 하신다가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신다. 여기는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우리 영적 존재를 만드시고 나를 살리기 위해서 멸망 가운데 있는 우리를 찾아오셨죠. 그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 거예요. 근데 그 예수님이 정말 원하시는 건 뭐예요? 나를 살리셔서 나를 통해서 또 하나님 알지 못하는 내 주변 사람, 특히 가족, 내 주변 알고 있는 사람, 내 업의 현장, 내 지역 현장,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알기 원하세요. 그래서 내가 예수 믿는다는 건 전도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내가 구원받았다는 건 전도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만약 구원받은 사람이 전도를 안 한다? 그건 구원 못 받았을 수도 있어요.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구원받았는데 내가 예수님을 말하고 싶지 않다? 구원을 못 누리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정말 구원을 누리고 나면요, 너무 나 같은 사람을 용서해 주셨는데 하나님은 왜 나를 구원해 주셨지? 진짜 질문해 보면요, 너 같은 사람 살리라고 하나님 나를 부르신 거예요. 그러면 뭐 하면 돼? 하나님, 난 부족하지만 나 같은 사람 살릴 수 있도록 나 같은 사람 붙여주세요. 그러면 쉽잖아요. 말하기도 쉽고 복음 전하기도 쉬워요. 그냥 기도하시라니까요. 그죠? 하나님만이 멸망받을 그 사람을요, 거기서 건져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멸망 가운데 있는 나를 먼저 건지셔서 주변 사람들을 살리도록, 그래서 나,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를 통해 그 새 생명을 전달하도록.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항상 임마누엘 뭐예요? 나는 나를 살리신 주님을 증거하는. 그래서 나랑 관계된 모든 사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때문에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게 언약이에요. 그래서 사실 세 번째 뭡니까? 또 어, 구원이기도 하지만 이 예수란 뜻은 여호와의 이름입니다. 왜냐? 예수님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예수를 부른다? 하나님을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예수님을 부르는데 근본 하나님의 본체신데 동등됨을 취하지 않고 오셔서 하늘에 있는 것, 땅에 있는 것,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이름이 예수 앞에 무릎 꿇도록 했다. 뭐예요? 창조주, 통치자, 지존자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 이름 앞에 예수 이름을 부르고 그 하나님 뜻에 복종하면서 기도하면은 무조건 응답을 받아요. 왜? 예수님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성경에 왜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이렇게 얘기했습니까? 예수님하고 하나님하고 삼위일체. 예. 그래서 같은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예수 이름을 부르는 건 하나님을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뭐예요? 예수 이름을 늘 사용하시고 부르시면 돼요. 어디서요? 여러분 있는 모든 곳에서. 그래서 여러분이 그곳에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기를 원한다. 제가 오전에도 얘기 드렸던, 강단에서 얘기 드렸던 것처럼 자꾸요, 나는 죽고요. 자꾸 뭐 하면 돼요? 그 예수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자꾸 뭐 하면 돼요? 그 주님과 교제 나누시면서 주님이 역사하시도록 자꾸 우리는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그 안에. 그러면요, 이상하게 주님께서 일하셔서 바꾸시는 거예요. 증거를 주님이 주시는 겁니다. 왜냐? 지금 살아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뭐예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 말씀이 육신이 돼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는 겁니다. 우리 속에 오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자기를 믿는 자에게 누굴 보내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 아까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역사하는 방법이 뭐예요? 예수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이름은 굉장히 가치 있는 이름입니다. 이거를 알려주셔야 돼요. 당신 예수 이름 아니야. 당신 예수가 누군지 알면 구원받는다. 당신 혹시 죄인이냐? 당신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 당신과 함께하기 위해서 오셨다. 당신 가족, 당신 주변 사람 다 살리려고 오셨다. 그 이름을 부르면 응답받는다. 그래서 두 번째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는 단계가 있어요. 첫 번째 뭡니까? 아는 단계죠. 근데 이게 아는 단계, 믿는 단계, 영접하는 단계, 시인하는 단계, 나타나는 단계가 한 번에 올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어떤 사람은요, 좀 천천히 예수님의 이름 막 듣고 있다가 아, 처음에는 안 믿어지고 있는데 어느 날 딱 믿고 믿어지고 그 다음에 막 영접하고 막 이런 사람도 있어요. 사람마다 다 차이 있어요. 근데 빨리 안 믿는다고 안 믿는 게 아니에요.
유 목사님은 뭐라고 했냐? 오히려 천천히 믿는 사람이 더 제대로 믿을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어떤 사람은요, 막 몇 주 만에 영접하고 몇 주 만에 예수 믿을 수도 있다니까요. 저도, 저는 그래 본 사람이 있기 때문에 알아요. 근데 여러분, 안다는 게 뭡니까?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시고 왜 오셔야 되는지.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로 오신 거예요. 정말 너무 중요해요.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 만날 수 없어요. 하나님 떠나 있어요. 왜 떠났습니까? 죄 때문에. 죄로 말미암아 떠났어요. 마귀에게 꽉 잡혀있다니까요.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려고, 예, 우리를 찾아오신 분이 예수님이구나. 그래서 왕 되셔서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제사장 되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그래서 뭐예요? 우리 대신 채찍질 당하고 십자가에 죽으신 거구나. 그리고 그분이 그래서 하나님 소통되는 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축복 받을 수 있는 길이에요. 영혼이 왜 잘 됩니까? 예수를 아는데. 맞죠? 하나님과 소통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예수님 알았어요. 근데 이 예수님을, 아, 내가 영접하고 내가 믿어야 되는데 사실은요, 이상하게 잘 안 믿어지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딱 들어도. 왜요? 못 믿게 만드는 영이 있어. 근데 이거 여러분이요, 그래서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 주변 사람에게 부지런히 복음 얘기도 하시고 복음으로 소통해 보세요. 여러분 자꾸요, 어떻게 생각을 하시냐면은 내가 빨리 믿게 만들려고 그래요. 이게 우리 실수예요. 내가 빨리 믿게 하려고 하지 말고요, 나는 빨리 믿게 하려는 것보다는 꾸준하게 전달하려는 목, 목표를 가지세요. 꾸준하게 말해주세요. 그러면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니까요. 언젠가 듣고 있다가 어느 날 시간표 딱 와요. 듣고 있다가 어느 날 딱 믿어져요. 믿는 단계가 온다니까요. 여러분 주변 사람이 갑자기 내가 예수님 믿고 싶어 그런다니까요. 그러면 영접시키면 돼요. 믿어지는 거예요. 믿고, 싶, 믿고 싶은데 안 믿어지는 건 못 믿잖아요. 근데 여러분 현장 가서요, 계속 복음을 전달하고 있으면 이 사람이요, 나 믿고 싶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그때요, 같이 영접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기도로. 사람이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거예요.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거예요. 그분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분이 부활하셨는데 그분이 나의 주 되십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내용이에요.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받아요. 그래서 기도로 영접하는데 그때 어디, 어디 오시는 겁니까? 영접하는 자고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어디에 모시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우리 영혼에 모시는 거예요. 영접하는 거예요. 모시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예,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거든요. 그 마음에 모시고, 그냥 그것 정도가 아니라 오늘 우리 강단 메시지죠. 맞죠? 죽지 않으면 부활 누릴 수 없는데 내 삶이 이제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예요. 맞지? 이제 이렇게 되는 영접 단계가 됐다? 그 영접의 의미라는 거 깊죠. 그죠? 예수를 내가 시인하고 이게 기도로 영접하지만 진짜 내 마음에, 진짜 내 삶에 들어왔다. 그러니까 영접도 여러분 좀 단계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내가 진짜 예수님이 어느 정도 단계에 영접돼 있으십니까? 예수님이 와 있는데 아직도 손님으로 많이 와 있었잖아요. 맞죠? 진짜 우리가 예수님이 내 것으로 취해져야 돼. 내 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되셔야 돼요. 진짜 주인의 단계가 어느 정도까지 와 있는지 많이 우리가 질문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영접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자녀 되고 자녀된 권세와 축복이 오는데 보세요. 성령께서 내주하세요. 근데 이 성령이 내주하면 오는 축복 얘기 드릴게요. 성령이 오면요, 성령이 임하면 하나님의 깊은 것을 알게 돼요. 하나님의 사정을 하나님 영 외에 누가 알겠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정을 알게 돼요. 다시 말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알게 돼요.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에도 내가 죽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내 자꾸 내 생각, 내 중심적 사고를 계속 갖고 있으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안 붙잡혀져요. 그래서 여러분 조금만요, 아, 성령이 내 안에 계시면서 하나님 원하시는 거 알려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좀 생각 좀 내려놓고 내 기준 좀 내려놓고 하나님 원하시는 게 뭐지요? 하고 질문하시면서 하나님 원하시는 거 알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해 보시라니까요. 그러니까 얘기하잖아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 성령이 너 안에 계시는 거 알지 못하느냐. 이 질문이 왜 했는지 아세요? 야, 너네들이 성령 받았는데 왜 니네들 마음대로 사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만 그것만 바꾸면요, 예, 성령이 내 안에 계셔서 알게 하시는구나. 그것만 아시면요, 그냥 좀 내려놓기 좋아요. 그래서 조금 여러분 생각, 내 기준 좀 내려놓는 거 훈련하셔야 돼요. 그거 훈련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훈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정시기도는 그거 하는 훈련이에요. 무시기도는 그걸 계속하는 훈련이에요. 삶에서. 그게 되기 시작했다. 그럼 끝나요. 뭐가 문제가 됩니까? 하나님 함께 하시는데. 그러니까요, 그 주님이 두 번째 어떻게 계신다고? 이런 말씀을 믿으세요. 너희 속에 영원히 계시겠다. 십칠 절에 너희 속에 있고 십육 절에 뭐예요? 영원히 계시겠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영원히 계신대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이 성령은요, 떠나지 않는다. 내가 실수한다고 안 떠나. 여러분이 좀 죄져도 안 떠나. 근데 성령이 근심하시요, 우리 안에서. 자꾸 죄짓고 자꾸 하나님 떠나지. 성령을 소멸하지 말래요. 무슨 얘기냐? 성령 충만을 잃어버리지 말래요. 그러니까 여러분하고 제가 놓치지만 않으면 되는 게 뭐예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그래서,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성령을 근심하게 안 합니까? 내가 죽으면 근심하게 안 해요. 내가 죽으면 부활의 주님 역사하시거든요. 내가 죽고 주인 자리 자꾸 내어드리고 고백하고 기도하면 성령 충만이 와요. 내가 죽는다는 건 내 인도 아니라 성령 인도 받겠다는 얘기잖아요. 성령 인도 계속 받으면 어떻게 돼요? 성령 충만 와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이 안 온 건 내가 안 죽어서 안 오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세 번째, 그때부터 모든 삶을 인도하심, 이거 연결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내가 안 죽는데 성령 인도 안 받고 성령 인도 안 받으니까 역사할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걸 깨닫고 나니까 신앙생활이라는 건 그렇게 복잡한 게 아니에요. 굉장히 쉬우면서도 단순하지만 그 나를 죽이는 훈련이 안 되는 거야. 내가 워낙 빨빨거리면서 내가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살아온 거예요.
왜냐면 그리스도 모르니까, 하나님 잘 모르니까, 말씀이 안 믿어지니까 말씀을 안 믿고 내가 산 거죠. 내가 열심히 한 거죠. 근데 이제 그걸 깨달은 거예요. 아, 내가 열심히 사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구나. 그럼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드리겠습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신앙생활에 제일 잘하시면 좋은 게 뭐냐면 인정, 고백, 선포, 결단, 내려놓음 이런 거 잘하시면 돼요. 그럼 신앙생활 편안해져요. 근데 요거 안 하잖아요. 그럼 되게 어려워요. 신앙생활이 어, 왜 어렵냐? 이거 안 하고 내 힘으로 살던 사람은 너무 어렵죠. 왜? 내가 어? 뭐 해야 될 때 내가 다 했어야 됐고, 어, 내가 어, 내 문제 다 해결했어야 되는데 당연히 이 문제도 내가 또 해결해야 된다는 그 사고가 안 빠져나가는 거예요. 머릿속에 그게 각인돼 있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을 잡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 보시면 딱 맞아요. 근데 이걸 좀 내려놓고 주님께 주도권을 맡기고 주님이 주신 힘 안에서 일도 하고 주님이 주신 힘 안에서 어, 여러분의 삶도 살고 자녀도 키우고 이렇게 해야지 예, 승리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네 번째, 마귀의 권세에서 여러분 영원히 해방됐어요. 마귀는요, 여러분을 두려워합니다. 그러니까 속이는 거예요. 자꾸 어떻게 속이는지 아세요? 예수님이 다 안 끝낸 것처럼, 내가 뭔가 해야 되는 것처럼. 그래서 마귀는 나를 건드리는 거예요. 네. 왜요? 진짜 주는 그리스도시요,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이 지금 살아계십니다. 왕, 제사장, 선지자 모든 문제 끝냈습니다. 진짜 믿어버리면 끝나는 거 알거든요. 그러니까 고백 못하게 만들고 못 누리게 만들고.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 고백하자마자 뭐예요? 자기 동기로 돌아가잖아요. 어? 내가 한 자리 차지해야 되니까 예수님 죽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예요. <laughs> 근데 이거 딱 깨닫잖아요. 아, 그래. 예수님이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셨구나. 아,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시구나. 정말 딱 믿어버리면요, 음부의 권세 이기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여러분이 안 되는 그 문제가 나중심의 사고가 어느 정도 빠져나가느냐에 따라서 아마 금방 해결되거나 안 되거나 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놓고 하나 할게요. 자꾸 기도하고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말씀을 알게 해달라고 계속 기도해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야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던 내 과거가 바뀌어져요.
음.
예. 그러니까 마귀의 그 마귀랑 내가 너무 친했던 과거를 청산하시기를 바랍니다. 마귀는 결별하셔야 돼요. 마귀와 결별이 안 된 부분이 많아요. 우리가 아직도 마귀가 했던 거를 내가 좋아해서 내가 따라가는 게 많아요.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laughs> 자, 다섯 번째입니다. 내세가 보장돼 있어요. 여러분, 미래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예수님 직접 얘기하세요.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래요. 하나님을 믿으니 염려하지 말라. 나를 믿으니 염려하지 말라. 천국이 너희를 위해 예비되어 있으니 염려하지 말라. 그리고 뭐예요? 보혜사 성령을 보내줄 것이니까 염려하지 말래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천국 배경으로 함께 하시니 염려하지 말래요. 그리고 그 말씀을 주셔서 말씀을 따라가면 되니 염려하지 말래요. 근데 염려를 너무 많이 해. <laughs> 그죠? 여러분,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 십오 장, 십육 장 이런 거 외워버려도 돼요. 다 통으로 외워버려도 돼요. 왜냐? 그 말씀대로 살면 무조건 응답받아요. 예수님 직접 설교하신 거라니까. 예수님이 직접 설교. 그러니까 여러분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미 미래까지 다 보장되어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그 주님 바라보고 그 주님 의지하고 주님 따라가면 돼요. 자꾸 사람들은요 자기 생각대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뭐야, 육신 기준으로 또 물어보잖아요. 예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이러잖아요. 이게 또 나라니까. 그러니까 우리 진짜 질려요. 성경 보면은요 저는요 이게 보이거든요. 와, 질리게 내가 나와요. 질리게 사탄에게 속는 나가 나와요. 근데 여러분은 그거 보면서 잘 안 보일 때 있을지 모르지만 저는요 성경에 전부 다 그 질리게 사탄에게 속는 나 얘기예요. 그래갖고요 그 성경 얘기를 자세히 딱 보시면요, 아 이게 이래서 얘네들이 망했지, 얘 이래서 고통 망했지. 근데 우리가 그렇다니까요. 똑같다니까요. 성경 이야기나 우리 얘기나 니캉네캉. 근데 그거 넘어선 방법이 하나예요. 뭔지 아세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하나님의 영에 충만하고 집중해갖고 나를 완전히 내려놨다니까요. 하나님 앞에 나를 완전히 맡기고 집중했더니 성령 충만 와버렸어. 성령 충만 와버리니까 끝났어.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 필요합니다. 맞죠? 구원을 매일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진짜 영접하고 이걸 누리기 시작하면 이제 시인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시인이 됩니까? 모든 상황, 모든 일, 모든 상황에서 예수님이 시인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딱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예수를 주로, 주와 그리스도로 여러분 계속 시인하게 되면요, 그때요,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축복이 계속 나타나요. 다섯 번째 나타나는 단계가 그냥 따라와요. 시인하고 나타나는 단계는요, 거의 응답이 같습니다. 시인할 때요, 그걸 이미 보, 봤기 때문에 시인하는 거예요. 그럴 것이라는 걸 봤기 때문에 시인하는 거거든요. 나타나요. 증인이 되리라. 아까 얘기한 대로. 맞죠? 그리고요, 뭐예요? 막 핍박받고 어려움 당하는데 하나님 증거를 주세요. 내세와 육신, 뭐예요? 현세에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증인되도록. 그래서 지금부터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늘 현장에서 내가 이거 누리시고 전달해 주세요. 여러분 만난 사람에게 예수의 이름과 가치를 전달하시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현장 나와서도 뭐 다른 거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의 이름 증거하겠다. 예수의 이름 말하겠다. 나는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다. 그래서 여러분 현장에서 다른 거 얘기할 거 아니에요. 즉 이런 비밀을 누리고 말하는 겁니다. 이 비밀 속에 날마다 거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합심으로 하나님 응답을 누리고 전달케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현장 나갑니다. 우리가 이것을 우리 힘, 우리 능력, 우리 방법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여기는 모든 분들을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고백할 때, 예수를 인정할 때 예수의 능력으로, 예수의 힘으로, 예수의 방법으로 현장이 바뀌어지고 사람이 바뀌어지고 치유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시작하시고 이루시고 완성해 나가실 줄 믿사오니 주님의 그 은혜 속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정말로 초대교회는 십 일 동안 집중하면서 다 내려놓고 기도했는데 성령 충만 받고 나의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집중케 하시고, 우리가 정말로 염려하지 않고 정말 며칠만 기도해도 우리 하나님 능력이 임할 것인데, 우리 생각 다 내려놓고 내 생각 내 기준 다 내려놓고 나 중심 내려놓고 주님께 집중하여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